자, 지금 집사람한테 운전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제가 뒤에서 퇴비만 이렇게 배열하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혼자 다 했는데 오늘은 애들이랑 와가지고 한번 운전 한번 해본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시켜보고 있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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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좀만 더, 더. 올해 어, 밖에 세워뒀더니 물이 먹어가지고 무겁네요. 앞으로 중앙으로 가, 중앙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오늘 작업은 하우스 안에 퇴비를 넣는 작업하고 있어요. 오늘은 저희 가족들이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도와준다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아이고, 다 갔어? 힘들지?
아빠, 나 힘들어.
어, 그래?
자, 이거 해놓고 이제 펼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웃기고 있네. <laughs>
아니, 안 도와줘. 아니, 안 도와줘. 아빠, 이, 이 정도 된 것 같아.
응, 오케이. 아, 퇴비를 다 펼쳐놨습니다. 퇴비를 다 펼치고 이제, 이제 가스를 어느 정도 날려보낸 다음에 이제 트랙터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